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티컬 딜러입니다. 디아블로 쓰리 삼십이 시즌 첫번째 도전 균열은 찬토비르 법사입니다. 아시겠지만 새로운 시즌이 시작될 때의 도전 균열은 시즌이 시작된 후 시즌 캐릭터를 생성하고 클리어하셔야만 재료를 보상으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시즌이 시작되면 시즌 캐릭터를 생성하고 클리어해 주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우선 찬토비르 법사에 대해서 설명드릴 텐데요. 비르 세트 육 세트를 착용해 이 세트 효과로 마인이 모든 룬 효과를 발휘하고 사 세트 효과로 마인 중첩 시 공격속도, 방어도, 저항이 일 퍼센트씩 증가합니다. 육 세트 효과로 마인 능력으로 적을 적중시킬 때마다 마인 중첩 일 회를 획득하고 마인 중첩이 받는 피해를 영 점 일오 퍼센트 감소시키고 주는 피해를 백 퍼센트 증가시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인 상태일 때 최대한 많은 적을 처치해야 할 텐데요. 스와미 전설 효과로 마인 중첩으로 인한 보너스가 마인 종료 후 이십 초 동안 지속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냥 중 마인 스택을 두 번 쌓을 수 있게 됩니다. 그만큼 이십 초 동안은 말도 안되게 강력해질 수 있게 됩니다. 파줄라 전설 효과로 마인으로 변신할 때 자동으로 마인 중첩이 사십이로 시작하게 되고, 찬토도의 의지 이 세트 효과로 마인 형태일 때 일 초마다 파괴적인 충격파를 발산해 삼십 미터 내의 적에게 무기 공격력의 사천 퍼센트만큼의 피해를 주고, 마인 형상을 취하지 않은 동안 공격을 적중시킬 때마다 파괴적인 충격파의 공격력이 무기 공격력의 사천 퍼센트만큼 증가하고 이 효과는 최대 이십 회 중첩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변신하기 전 최대한 평타를 사용해 찬토 스택을 이십 회까지 중첩시켜준 후 변신을 해 더 강력한 마인 상태로 사냥을 진행해 줄 겁니다. 이 정도만 이해하시면 딜 메커니즘은 충분하리라 생각이 됩니다. 스킬은 찬토 스택을 쌓아줄 평타와 비전 피해를 증가시켜줄 파열, 생명력이 육십 퍼센트 미만일 때 육 초에 한 번씩 모든 피해를 막아주는 사역마와 이번 세팅의 근원인 마인, 비전 히드라와 적을 일 초 기절시키며 비전 피해를 주는 재앙 순간이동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받는 피해가 십칠 퍼센트 감소하는 흐리기, 모든 기술의 재사용대기 시간이 이십 퍼센트 감소하는 환기, 비전 피해를 받은 적이 이 초 동안 이동속도가 팔십 퍼센트 감소되는 시간 유동, 죽음에 달하는 피해를 받으면 오 초 동안 최대 생명력의 사백 퍼센트에 해당하는 보호막을 얻고 충격파를 발산해 적을 뒤로 밀쳐내고 삼 초 동안 기절시키는 불안정한 변칙, 요거는 목숨 하나하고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운영입니다. 던전에 입장하면 일 번 사역마를 사용하고 평타로 찬토 스택을 쌓아줍니다. 최대한 이십까지 쌓는데 그 전에 몸이 너무 아프다면 바로 변신해주시면 됩니다. 현재 이 도전균열 세팅 자체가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변신 후에는 이 번 감속지대를 사용해 적의 이동속도와 공격속도를 육십 퍼센트 감소시켜주고 투사체의 속도를 구십 퍼센트 감소시켜줍니다. 그런 다음 일 번과 삼 번 순간이동을 이용해 몬스터를 터뜨리고 다니시면 됩니다. 몬스터가 많을 때는 마우스 우클릭 파열광선을 사용해 몬스터들을 녹여주시고 빠르게 이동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인간 형상으로 바뀌었을 때는 다시 한번 평타를 사용해 찬토 스택을 이십까지 쌓으면서 히드라를 소환하고 순간이동으로 이동해줍니다. 이때 마인 스택이 유지되고 있다면 강력한 공격으로 몬스터를 녹일 수 있겠지만 마인 스택이 빠졌을 때는 공격력이 대단히 약해지기 때문에 도망다니면서 마인 쿨 타임을 기다려줍니다. 그러다가 마인 상태로 변신하면 또 이 번 스킬을 한번 사용하고 일 번, 삼 번을 막 누르면서 우클릭도 활용해주면서 빠르게 이동해줍니다. 마지막 보스는 새로운 시즌이 시작되면 처치할 거라 아직 소환하지 않았습니다. 연습하실 분들은 연습을 해보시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시즌이 시작되기 전에는 절대로 클리어하는 일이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라이브 방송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네팔람의 적이 너를 온통 둘러싸고 있어요. 진짜 적은 당신의
아직 안 되겠군. 시간이 더 필요해. 아직 안 되겠군.
이런 건 몰랐겠지. 그래?
더 기다려야겠어. 시간이 더 필요해.
나, 날 공격해!
더 기다려야겠어.
맛이 어때?
아직 안 되겠군.
상처가 심각하군. 부상당했어.
시간이 더 필요해.
더 기다려야겠어.
날 막을 순 없지.
아직 안 되겠군. 시간이 더 필요해. 아직 안 되겠군. 시간이 더 필요해.
막아봤자 소용없어.
더 기다려야겠어.
마을로 돌아가야겠어.